찬미 예수님, 네, 교형자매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네, 3월 14일 사순 제4주일 사순절에 딱 중간에 와 있습니다. 3주 후면은 예수님의 부활절을 맞게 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우리 성복동 성당 신자들이 다들 고학력자들이라, 그죠? 고학력자들이라 다 유식하고, 그죠? 교양 있고 매너가 철철 흘러넘치고, 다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영어로 강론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가 짧아요. 그래서 잘 못 알아들을 테니까 귀를 잘 기울여요. 예. By the rivers of Babylon. 왜 웃으세요? 아, 이게 안경에 김이 서려갖고 마스크 끼는 게 이게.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when we remembered Zion. When the wicked carried us away in captivity, required from us a song. Now how shall we sing the Lord's song in a strange land? 계속 할까요? 잘 알아듣으시니까 계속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네. 영어 강론이 아니라, 예, 아시다시피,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죠? 예, 아마 여기 대다수는 다 이게 70년대 팝송이니까, 그죠? Rivers of Babylon, 바빌론 강가에서, 예, 다들 일어나, 뭐, 다들 이불 개고 밥 먹어. <laughs> 옛날에 그랬죠? 예, 근데, 예, By the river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같이 시작! Yeah, we said, when we remember Zion, where the wicked 나나나나나나. 나중에 팝송 부르면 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나나나. 그런데 바빌론 강가 들에서 거기에 우리는 앉아 우리는 울었었지. 우리가 시온을 기억하면서. 자이온이 시온이에요. 시온. 영어로는 자이온이라고 그러죠. 사악한 자들이 우리를 포로로 잡아 끌고 와 우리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했지. 자, 우리가 낯선 땅에서 어찌 주님의 노래를 부르리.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으로 유배를, 그죠? 가게 돼서 이 바빌론 강가에서, 예, 아주 이렇게 중동의 그 요충지인, 그죠? 이라크, 바그다드, 그죠? 거기에서 바그다드에서도 이 바빌론 강이 100km 떨어져 있어요. 예, 요충지죠, 지금도. 항상 전운의 기운이 항상 돌고 있는, 예, 중동의 아주 그냥 요충지인 나들. 걸리 끌려가갖고, 옛날 시온, 그죠? 가나안 땅 그 시온, 예루살렘, 거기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살았던 시절을 다시 그리워하면서 이 유배 생활을 마치고 포로의 생활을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시온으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네, 바빌론 강가에서라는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래의 제목을 붙였다면 그렇지 않을 거예요. 예, 그냥 Remember Zion이라고 그랬을 거예요. 예, 시온을 기억하면서라는 제목을 붙였을 텐데, 예, 보니엠이 불렀는데요. 작곡가가 Rivers of Babylon, 바빌론 강가에서. 예, 참 너무도 잘하는. 오늘 이 독서와 복음의 이 주제가 이 상관이 있기 때문에 복음 안에서 독서에서도 바빌론이 나오죠. 예, 페르시아. 예, 그 당시 페르시아입니다. 그 나라가 페르시아. 연관이 있어서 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해실에 앉아서 성사를 주거나 또 면담을 할 때면 참 안타까운 말씀들을 많이 듣습니다. 왜 그렇게 상처받은 이들이 또 상처받을 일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본당 안에서도 봉사자들 간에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서 서로 상충이 돼갖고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고, 그걸 보면은 저는 마음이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참 봉사자들끼리 잘 화합이 돼갖고 앞으로 나아가도 시원찮은 판에 <laughs> 충돌이 되고 마음이 맞지 않고 의견이 갈라져서 이게 하나로 되지 않을 땐 어느 편을 들어야 될지 참 모를 때, 모르는 게 아니라 정말 안타깝습니다. 경제가 어려운 요즘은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래도 신앙과 믿음을 끊지 않고 성당에 열심히 나오는 것을 보면 참 대견합니다. 믿음과 신앙은 정말 마음이 편하고 가정에 별 문제가 없을 때보다는 시련과 고통이 클 때 더 간절히 필요한 것입니다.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꾸로 생각하죠. 예, 마음이 편안하고 아무 일이 없었고 가정이 편안할 때는 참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들 행동을 하는데, 사실 더 어려울 때일수록 힘들 때일수록 정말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 게 신앙인의 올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은 오늘 이 순간에도 울고 있습니다. 그들의 처지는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으로 끌려가 자신들의 사랑하는 조국 이스라엘을 생각하며 시온의 언덕을 추억하고 그리워하며 눈물 지었던 모습과 같습니다. 오늘 화답송에서 그 슬픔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바빌론 강 기슭 거기에 앉아 시온을 생각하며 우노라. 시편 137편입니다.
우리 주변의 수많은 이들, 현대 욥들이 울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유배 중에도 결코 잊지 않고 하느님 믿음에서 나왔던 그 희망을 우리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끝내 버릴 수 없는 희망의 끈은 하느님이십니다. 영원히 우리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가없는 사랑에 우리가 희망을 걸 수 있어야 합니다. 지독한 고통 중에도 성경은 끝내 이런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절망의 신음 속에서도 시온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하여 자신들의 가엾은 처지를 사랑으로 바라보시는 하느님의 마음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만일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굳어버리리라. 오늘 화답송의 세 번째 말씀이죠. 내가 만일 예루살렘을 내 가장 큰 기쁨 위에 두지 않는다면 내 혀가 입천장에 붙어 버리리라. 시편 137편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온 우주를 주관하시고 우리네 인생을 당신 사랑의 섭리로 이끄시는 그 하느님께서 마지막 희망이자 곤경의 수렁에서 우리를 건지실 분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결코 이 고통의 바다에서 하느님을 잊어서는, 또 하느님을 버려서는, 하느님의 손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우리가 늘 들었으나 자주 잊고 있었던 하느님 사랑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독서 에페소서 2장 4절, 자비가 풍성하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잘못을 저질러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당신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오늘 복음 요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오늘 복음과 독서는 우리가 고통 중에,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 그 고통과 슬픔이 결코 버려진 혹은 홀로 잊혀진 나만의 아픔이 아님을 분명한 증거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느님 사랑의 가장 위대한 결정체인 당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가장 사랑하시는 당신의 아들 구세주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한 속죄의 제물로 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우리는 우리가 희망을 걸지 않는다면 세상 그 어떤 위로와 축복도 결코 참된 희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형제자매 여러분, 진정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큰 욕망과 교만에 사로잡혀 살아오질 않았는가? 끝없는 이기심과 자신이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자신의 힘으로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모양으로, 그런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하여 창조주이시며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느님을 소홀히 하였고, 더러는 그분의 존재를 거부하고 교만하게 살아왔습니다. 이 모든 죄에 대한 회개가 있을 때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다시 느낄 수 있고 참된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순 제4주일.
예수님의 수고수난에 함께 동참하면서 매일매일 사순 실천표를 따라 살아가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사랑에 다시 한번 보답하고 또 그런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기쁜 부활의 희망을 함께 준비하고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아멘.